안녕하세요. 여러분, 2026년은 병오년입니다. 기해일주에게 이 해는 감정과 생활 리듬을 정비하는 해입니다. 기토는 논밭의 흙이고 해수는 깊은 바다의 물입니다. 기해일주는 겉으로는 온화하고 현실적이지만 속으로는 감정의 깊이가 매우 큰 사람입니다. 쉽게 표현하지 않지만 혼자서 많은 것을 느끼고 흡수합니다. 2026년 병오년의 강한 불 기운은 기토를 건조하게 만들고 해수의 감정을 크게 흔듭니다. 그래서 이 해에는 마음의 파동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먼저 연애운과 인간관계입니다. 기해일주는 사랑에서 안정과 정서적 신뢰를 중요하게 봅니다. 급한 관계보다 천천히 깊어지는 관계를 선호합니다. 2026년에는 상대의 감정을 지나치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상대의 불안, 상대의 문제를 내 일처럼 떠안기 쉽습니다. 이 해에는 공감과 책임을 구분해야 합니다. 공감은 하되 대신 살아주지는 말아야 합니다. 다음은 마음과 정신의 흐름입니다. 2026년 기해일주는 생각이 많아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해집니다. 외부 자극이 많을수록 마음은 더 지치게 됩니다. 이럴 때 규칙적인 생활 리듬, 정해진 휴식 시간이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불규칙한 수면, 과도한 정보는 감정을 쉽게 흔듭니다. 건강운입니다. 기해일주는 소화기, 비장, 림프 순환, 부종 관리가 중요합니다. 2026년에는 몸이 잘 붓거나 무기력함, 소화 저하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염분 조절, 따뜻한 음식, 가벼운 스트레칭이 도움이 됩니다. 몸에 물이 정체되지 않도록 순환을 신경 써야 합니다. 재물운과 일운입니다. 2026년은 기해일주에게 지키는 재물의 해입니다. 크게 늘리기보다 새는 돈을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 때문에 이어가는 지출 도와주기 위한 금전 사용은 한계를 정해야 합니다. 예산과 기준이 있어야 마음도 편해집니다. 꾸준한 일, 안정적인 수입 구조가 운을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 기해일주가 꼭 기억해야 할 점입니다. 남의 감정을 내 것으로 착각하지 말 것. 생활 리듬이 곧 정신 건강이다. 공감과 책임의 선을 지킬 것. 몸의 무기력 신호를 무시하지 말 것. 지키는 것이 때로는 가장 큰 선택이다. 2026년은 기해일주에게 소모의 해가 아니라 생활을 재정비하는 해입니다. 정리할수록 마음이 편안해집니다.